자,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뭐 만들어야 되죠? 신고. 네, 신고는 이렇게 할게요. Irregular라고 있어요. Irregular. 요건 이제 리포트라는 게 신고라는 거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그게 너무나 아이티에서 범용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약간 뭘 좀 붙여주겠습니다. Irregular가 뜻이 뭐냐면은 정확한 뜻은 어, 난잡한, 규율이 없는, 뭐 불법의, 반칙의 뭐 그런 뜻이래요. 그러면은 자, create table 신고 테이블 만들기 irregularReport. 여기서 어려운 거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거. 자, 한번 가볼까요? 어려워요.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 정처기가 아니더라도. 자, 아이디, reg date 이거 있어요. 그 다음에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일단 뭐 있어야 되죠? 일단 신고 내용이 있어야겠죠? 어, 텍스트. 그 다음에 누가 했는지. 그렇죠? 누가 했는지, 누가 신고했는지. 근데 여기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아, 그쵸. 이거, 이거 뭘로 해야 되나? 이거 카테고리? cate type code. 이거는 어떻게 나올까요? Small int? 뭐 요게 일이면 아, 디폴트는 디폴트 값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일이면 뭐고 이면 뭐고 그런 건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요거는 꼭 여기 적어두세요.
이렇게 코멘트 영은 뭐다? 어... 스팸. 일은 뭐예요? 어, 음란물이다. 어, 이는 뭐예요? 어, 성격에 맞지 않는 글. 삼 번은 과도한 욕설. 어, 사 번은 어, 사회, 사회, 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안 해놓으면은, 어, 좀 힘듭니다. 나중에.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아 그래, 이런 것도 참 대놓고 광, 그러니까 은근히 광고하는 거, 이런 거. 아무튼 자, 근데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잘 보세요. 어, 이게 그 신고 번호, 언제 신고했는지, 그 다음에 신고의 타입이 뭔지, 누가 신고했는지, 내용이 뭔지. 근데 어떤 글에 대한 신고인지 모르잖아요. 그럼 보통 이 article 아이디라는 걸 넣었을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이거는 오직 게시물 전용 신고 테이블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뭐예요? 여기엔 article 아이디만 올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나중에 댓글이란 게 추가됐습니다. 그 댓글도 신고해야 된대요. 그런데 신고라는 게 뭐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뭐 게시물 신고, 회원 신고, 댓글 신고별로 만들기 귀찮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죠? 일 차원적으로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여기 해놓고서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고 요게 값이 있으면 뭐예요? 아, 이거는 댓글 신고구나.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는 보통 안 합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하죠? 요거를 rel로 바꿔요. 이거는 뭐예요? 딱히 게시물 번호가 아니라 관련된 데이터의 번호다 라고 하는 거네. 근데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여기 일 번이 들어있으면 이게 뭐예요? 이게 뭐 게시물을 신고한 건지 댓글을 신고한 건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럼 뭐 적어요? 요걸 적습니다.
그러면은 요 rel type code에 article이 들어있고 여기 일이 들어있어요. 그럼 뭐예요? 이 글은 게시물 일 번에 대한 겁니다. 여기에 reply가 들어있고 여기에 오 번이 들어있어요. 이걸 이거 뭐예요? 게-, 댓글 오 번에 대한 신고죠. 그 다음에 여기 멤버가 들어있고 여기 뭐 들어있어요? 오 번이 들어있어요. 그럼 뭐예요? 회원 오 번에 대한 신고죠. 이렇게 요거 하나만으로 어, 범용성이 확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이렇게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범용적으로 쓸 일이 있을 것 같다 하면 이거 하시면 되고, 자, 요게 틀린 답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 댓글 신고를 해야 돼? 그러면은 뭘 만들어요? 나중에 어떻게 만들면 되죠? 댓글 신고 테이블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너무 뭐 DB 설계하는데 어, 있어서 너무 막 뭐 조금이라도 틀리면 엄청나게 큰일이 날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회사가 이게 이제 투자가 있어요. 이거 뭐 약간 다른 얘기인데 시드 투자, 시리즈 A, 시리즈 B, 시리즈 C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이십억 미만 투자해. 이거는 이제 맨 처음에 어떤 서비스를 이제 요새는 서비스 괜찮은 거 있으면 이제 투자를 하거든요. 네, 투자를 해줘요. 투자를 하면은 요거는 이제 제품이 제품을 개발하는데 시작하는데 필요한 금. 그 다음에 요거는 시리즈 A는 뭐냐면은 어, 제품을 출시하는 데까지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시작하는데 이거는 제품을 어, 출시까지 하는 도움을 주는 거고, 이거는 뭐예요? B 투자. 갑자기 까먹었어요. 시리즈 A. 아, 그래 그래. 요게 요거는 출시 전에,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출시 전에, 이거는 출시한 후에 한 번 더 탄력 받으라고 쭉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완전 성장 궤도에 올리기 위한 투자를 말하는 건데, 어, 대부분의, 대부분의 요런 그 과정을 거치는데, 어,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그 피에이치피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게 거의 범국민 서비스가 되면서 이 트래픽을 감당할 수가 없고 맨날 그 무슨 치킨 이벤트 하면은 맨날 다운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자본으로 이제 바른 거죠. 그래서 개발자를 왕창, 그러니까 잘하는 개발자 왕창 뽑아가지고 전체 서비스를 천천히 다 자바로 바꾸고 DB 튜닝도 다시 하고 다 그렇게 이제 해 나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디비를 잡을 때 마치 막 이걸 잘못 연결하면은 막 그 핵폭탄이 터져가지고 인류가 멸망할 것 같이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실제로. 그래서 섣불리 막 개발을 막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와, 이건 진짜 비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면은 어, 찜찜하면 좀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이 정도면은 뭐 프로그램이 돌아는 가겠다 라고 생각되면은 그냥 하셔도 돼요. 아무튼 이거는 약간 아, 네. 그냥 조언 같은 거였고요. 네. Rel type code 이렇게 됐습니다. 짠하고 만들고, 뭐가 문제죠?
아, 저 테이블 안 생겼어?
아, create table. 그 다음에 어, 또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 음, 이것 때문에 그런가? 코멘트? 이건 아니네? 호호. 요 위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사 warning이 떴어? 아, 여러분, 요거는 blind status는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영이죠. 요거는 넣어야 된다는 거. 그러면은 진짜 요것만, 요거밖에 안 남은 건데, 어, 진짜 뭐지? 이럴 땐 여러분, 네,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거 지워보는 거예요.
아, 찾았습니다. 이게 캐릭터인데 unsigned가 없잖아요. 네. 아, 됐어요. 네. 자, 이제 신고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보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어, 문제가 뭐였더라? 일 번 회원이 삼 번 글 신고. 여기서 일 번 회원은 이 번 회원 말하는 겁니다. 이게 admin이 일 번, admin은 admin 제외하고 일 번 회원이니까 이 번 회원이 삼 번 글. 어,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러니까 삼, 삼, 이. 오케이. 삼, 삼, 이 좋았어. 삼, 삼, 이. 자, 신고합니다. 그러니까 유저 이가 삼. 어, 그 다음에 유저 일, 이가, 아, 유저 이, 삼이 삼 번. 그 다음에 얘가 이 번 글 신고하는 거 insert into 이렇게. 그 다음에 set regdate는 now, update date도 now. 이건 뭐야? rel type code. 이건 뭐지? 이거는 article이겠죠? 그 다음 이건 뭐예요? rel 아이디는 삼 번이고 내가 누구냐? 난 삼 번 회원이다. 그 다음에 카테고리, 야, 이거 광고다, 이거 스팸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body는 스팸 광고입니다. 이렇게. 근데 그거를 때마침 누구도 본 거예요? 아, 이 번 회원이니까 삼 번 회원도 본 거죠. 삼 번 회원도 스팸 광고네요. 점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회원이 이 번 회원이 그러니까 이 번 회원이라고 하는 거는 유저 이 말하는 거. 유저 이가 이 번 글에 대해서 어, 나중에 여기 댓글이 나오면은 요거를 reply로 바꾸면 되겠죠. 그럼 이게 뭐예요? 이 번 회원이 댓글 이 번에 대해서 신고하는 거다. 뭐 그렇게 되는 건데 뭐 지금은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어 과도한 욕설이 들어있다. 아, 글의 절반이 욕설이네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